브라보 마이 라이프. 더 나은 삶을 위해 부동산 전문가와 함께하는 선택. 오늘 매물은 상암 월드컵파크 구 단지 구백십 동 저층 삼십삼 평 A타입 매매가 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 가능한 매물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페이지에 상암 월드컵파크를 검색하시고 신탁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 영상 순서는 매물 정보, 입지 환경, 단지 정보, 단지 시설, 학군 정보 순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주 매물 정보입니다. 상암 월드컵파크 구 단지 구백십 동 저층 삼십삼 평 A타입의 경우 매매가 팔억 이천만 원의 거래가 가능하며 보증금 삼억 오천만 원, 월세 사십만 원 세 안고 진행 가능한 물건이고 갭투자 강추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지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상당한 장점이 있는 지역인데요. 국공립 어린이집이 근접하고 상지초 및 상암중고가 근접합니다. 버스기지가 근접해 다양한 노선이 있고 편의시설 및 대형마트가 가까이 있으며 한강공원이 가까이 있는 것 등의 특징이 있어 생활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다음은 상암 월드컵파크의 단지 정보입니다. 총 열일곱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칠백삼십삼 세대로 구성되는데요. 이천오 년 유월 준공을 완료하였습니다. 주차 대수는 구백십팔 대로 충분히 공간이 확보된답니다. 단지 시설도 살펴볼게요. 놀이터, 테니스장, 농구장, 인근 학교, 산책로 등 생활에 꼭 필요한 시설들이 단지에서 가깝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이들 키우는 분이라면 꼭 고려하실 사항이죠. 학군 정보입니다. 상지초등학교와 상암고등학교가 가깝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상지초등학교의 경우에는 전체동이 배정되며 도보 사 분 거리, 상암고등학교의 경우에는 역시 전체동이 배정되며 도보 오 분 거리입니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상암 월드컵파크 신탁부동산을 찾아주세요.